아니 지, 지가 부사장인데
어, 이제 화장실
그러니까 너, 어, 그러니까 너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거는 그거잖아. 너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주는 사람. 그걸 원하는 건데, 근데 진짜 너를 제외한 그냥 일반인이 느꼈을 때, 어, 너네, 너네 애초에 넌 일반인이 아니야. 어. 근데 일반인이 느꼈을 때는 좀 되게 특이한 패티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.
그 정도는 아니야.
넌 그 정도야. 그 모르겠지만 너가 한번 그 전 남친이랑 한 그 대화를 너가 쓰고 한번 봐봐.
왜? 나 아니야.
너 존나 특이해. 나는 내가 만약 너라면 어? 전 남자친구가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고 있는데 연락 안 받는다고 헤어지진 않아. 헤어지진 않아. 헤어지진 않아.
야, 너가 그걸 왜 기억하고 있어? 얘가 왜 기억해?
난 기억력이 되게 좋아.
아니, 삭제해. 왜 기억하냐고. 앞으로 안 그럴 거야.
원래 사람이란 게 그냥 좋았던 거? 아, 그, 아 좋아 하고 있겠지만
그거 말고 내가 더 잘한 것도 많아.
아 어?
넌 모르겠지. 그 전에 내가 화나서 아마 그때 화가 난 거일 거야. 아마도?
그러니까 본인 행동에 대해서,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아마도 이렇게 얘- 얘기하는 거기잖아. 그
근데 그게 좀 크긴 했어. 그 레전드 사건이긴 했어. 근데 그 이유가 전화 안 받아서긴 했잖아.
그건 맞지.
근데 머리 자르고 그냥 엥, 엥, 엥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막 어? 개지랄하고 막 이러니까.
그것도 있잖아. 횡단보도에서 걸어와가지고.
뭐? 왜, 왜, 왜? 뭐였지?
횡단보도에서 시간 늦었는데 약속 시간보다 늦었는데 뛰어오는 게 아니라 걸어와서 배우.
어.
그니까 너는 내가 나중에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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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말이 되냐?
아니, 야 너가 아 존나 빡, 야 늦었는데 뛰어오는 게 아니라 걸어오잖아. 아, 어? 아 그럼 니 아, 나 하면 안 울고 있잖아.
그래도 친구 편.
그럼 빡치, 아 그치 빡치면 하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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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정리됐어. 나중에 내가 결혼할 때 너 결혼식에 와. 이제 신부 입장했습니다 했을 때 막 도마뱀이 걸어와도 넌 인정해줘야 돼.
어? 어? 어 씨발 잠깐만 신부가 신부가 나오는데 왜 도마뱀이 나와? 넌 뭘 하면 안 돼?
내가 기억 못하고 있는 걸 너네가 다 기억한다. 되게 신기하다.
물 좀 가져와. 아, 물 가져와. 근데 누나, 근데 오늘만큼은 누나가 가져오면 안 돼? 어? 이런 씨발. 붕붕붕 그래가지고.
영상 편지 한번 보내.
내가
아니야. 형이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아 진짜 미안해. 미안해. 야 이거 하나. 대답해. 이거 하나.
내가
아니 미, 미친놈아 미안해 하지 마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안녕. 아니 다, 자, 다 추억이지. 이렇게 재밌게 웃고 넘기잖아. 다 추억이야.
근데 핑퐁 입장에서도 그럴 만한 또 이제
추억이야.
아 그럼 그럼
이유가 있고
추억이지.
그럼 그럼 그럼.
또 사유가 있었기에
난 너네 위해서 그렇게 사귄 거야. 재밌잖아.
뭐 이 새끼 또 그새 가스라이팅 하네?
그니까 그 말하려 했어.
와 틈새 가스라이팅 야 틈새 가스라이팅 지린다.
어 진짜로.
야 너 나중에 가스라이팅에 대한 책을 하나 써봐.
야, 야, 야 진짜로.
응응응응.
장난 아니야.
내가 언제 가스라이팅 했어?
봐봐 이거 봐봐.
자기는
이거 자, 너가 지금 그 말하는 거 자체가 가스라이팅이야. 지금 봐봐.
너는 너는 특채야.
어, 얘, 얘 진짜 특별다.
특채야 너. 좆된 거야 진짜로.
아니야, 진짜 가스라이팅 잘하는 사람은 상대방이 몰라.
지금 봐봐. 내가 언제 했냐며.
아니, 상대방이 모른다니까?
아 근데
상대방이 당하는지 몰라. 근데 너네는 알잖아.
우리는 똑똑해서 그래.
어 그- 근데 진짜 진짜 그 그 위에 있는 사람은 본인도 본인이 가스라이팅 가, 가, 가스라이팅 하는지 몰라. 어 진짜 잘하는 잘하는 사람은 어. 너야 너야. 본인이 가스라이팅 하는지 몰라.
이게 가스라이팅이야. 너야, 너. 알겠지?
야, 이 새끼 좆됐다.
어.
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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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존나 무서워. 야.
와. 사고인데?
야, 존나 무서운 새끼.
잠깐만. 근데 그 와중에 어 1.5알씩 나눠 먹자고 했는데 진짜 1.5알 잘라 먹었어.
반개 잘라 먹었어. 나는 약속.
약속은 잘 지켜. 먹을 거에는 예민해. 약속은 잘 지켜.
아, 근데 걔는 돈 없으면 벌써 죽었어요.
응, 믿을만하지 먹을 거에는.
김정은이는.
오케이.
그 경비 아저씨하고 구- 구프렌드잖아요. 엄청 아직도 있어? 응 있어요. 잘 버티네. 네. 엄청.